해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마가복음 이 장입니다.
어,
하나님을 보여달라. 하나님이 언제 우리를 위해서 일하셨느냐. 이러한 이야기들, 그런 이야기들을 우리들은 하기도 하고 듣기도 하며 살아가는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시는 일, 말씀 이런 걸 통해서 보면 하나님은 참 답답하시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오늘 한번 말씀을 통해서 왜 그러실까, 그러실 수밖에 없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보겠습니다. 수일 후에 예수께서 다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집에 계시다는 소문이 들린지라 많은 사람이 모여서 문 앞까지도 들어설 자리가 없게 되었는데 예수께서 그들에게 도를 말씀하시더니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어 가지고 예수께로 올새 무리들 때문에 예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그 계신 곳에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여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어떤 서기관들이 거기 앉아서 마음에 생각하기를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신성모독이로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그들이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줄을 예수께서 곧 중심에 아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것을 마음에 생각하느냐. 중풍병자에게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곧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가거늘 그들이 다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르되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 하더라. 예수님이 중풍병자를 이제 고쳐주시는데 중풍병이 왜 생겼는지에 대한 것은 언급은 없어요. 어, 중풍병에 걸렸다 그러면 이 사람은 아마도 내가 무슨 죄를 지었나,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이렇게 저주를 받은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겠죠. 그런 중풍병자를 예수님이 고쳐주셨으니까 그런 눌림에서 자유를 얻었을 거예요. 그리고 네 명의 그 친구들, 네 사람, 그 사람들에게는 무례하다는 이야기를 듣지 않고 믿음이 있다라고 하는 칭찬을 해주셨고, 그리고 예수님이 중풍병자를 고치실 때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셔서 고치셨어요. 이것을 어, 뭐라고 얘기하냐면 신성모독을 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반응은 더 이제 다 놀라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지금 우리가 이 중풍병자를 고치신 이 예수님이 뭐를 말씀하시느냐 그러면 이렇게 얘기해요. 십 절에 보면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가 너희로 알게 하려 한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중풍병자를 고치시면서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죄를 사하는 권세가 예수님에게 있다 라고 하는 것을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함이다. 그러면 죄를 사하는 것은 이들이 말한 것처럼 하나님 외에는 죄를 사할 수 없는데 예수님이 네 죄가 사함을 받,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렇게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셔서 중풍병자가 고쳐졌다. 그러면 이분이 누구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시고 이들이 기다리는 메시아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말씀하신 거죠. 드러내 보인 거죠. 그런데 이 일로 인하여서 예수님이 메시아라고 하는 사실을 바르게 깨달아 한 사람이 몇 명이나 있을까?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분명히 예수님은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하는 말씀으로 중풍병자를 고치셔서 중풍병자도 하나님이 치유하시고 친구들도 믿음을 받으시고 그곳에 함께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메시아이신 것까지도 다 드러냈다. 이때 진짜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를 깨달아 알고 만난 사람이 몇 명이겠느냐는 거예요. 근데 이러한 일들이 예수님의 공생애 생애 속에 얼마나 많이 일어났습니까? 그러면 그 많은 일들이 사실은 어디로 향하느냐? 오병이어의 기적이나 칠병이어의 기적을 봐도 알 수 있듯이 예수님이 나중에 설명하시길래 내가 곧 뭐라고 얘기해요? 생명의 떡이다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면 그 수많은 기적들을 통해서 예수님이 메시아라고 하는 사실을 드러내 보여주셨는데, 그런데 그 메시아를 메시아로 깨달아 아는 사람이 없었다. 그러면 예수님 그렇게 엄청나게 그 기적을 베풀어서 보여주셨는데도 못 깨달았다. 그러면 하나님이 얼마나 답답하시겠느냐. 그러면 그런 일들이 이때 당시만 있고 지금은 없는 일이겠는가? 지금도 우리들 가운데 하나님은 일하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사람들이 그걸 몰라요. 십삼 절에 볼까요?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나가심에 큰 무리가 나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가르치시니라. 예수님 앞에 나와요. 예수님의 가르침을 봐요. 예수님이 하시는 기적을 봐요. 그런데 예수님을 메시아로 깨달아 알고 따르는 사람이 이게 이걸 우리가 정확하게 몇 명이다, 누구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셨을 때를 보면 이걸 깨달아 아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메시아를 기다린다? 이게 이제 말이 앞뒤가 안 맞아요. 메시아를 기다렸으면 알아봐야 되는데 그런데 못 알아보는 거예요. 그리고 알아보, 아, 아는 것 같은데 부인해버리는 거예요. 거절하는 거예요. 이러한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그러한 모습에서 우리들의 모습을 보는 거예요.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로라. 바리새인들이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 곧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시, 이르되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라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어, 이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셨을 때 왜 오셨는지에 대한 어, 그 준비가 전혀 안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죄인들과 함께 있는 것이 흠으로 보는 거예요. 흠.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과 그들의 죄를 구원하기 위해서, 죄를 해결해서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다고요. 그런데 그것이 의인으로서 하면 안 되는 일로 보았고 예수님은 의인이기 때문에 그 일을 해야 된다고 보신 거예요. 그러니까 메시아로 몰랐고 메시아가 해야 하는 일도 몰랐던 거예요. 이런 걸 우리가 요즘 말로 바꿔서 얘기하면 뭐냐면 일도 모른다. 아무것도 모르는 거예요. 그런 일, 그러한 상태니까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해도 예수님에게서 뭘 찾아볼 수가 없느냐? 메시아라고 하는 것을 찾아볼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람들은 구름대처럼 모여드는데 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는 몰라. 이게 이제 문제가 되죠. 그러니까 우리들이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데 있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리고 그분이 무슨 일을 하기를 원하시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바른 이해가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없어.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실 때 다들 부인하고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그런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어, 예수님께서 이제 바리새인들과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다시 보면요. 십육 절에 보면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 곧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 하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이 일 때문에 오셨는데 예수님 오신 그 목적을 향하여 나아가고 있는데 어, 하나님을 믿고 따른다는 사람은 그것 때문에 시험이 들어요 지금. 그러면 이러한 일들은 이때만 있었겠느냐는 거예요. 지금은 없었겠느냐는 거예요. 지금 우리들이 예수님을 믿고 따른다고 얘기를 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 가운데 하시고자 하는 일이 있으신데 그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우리가 시험이 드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런 일이 없다고 우리가 장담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은 죄인을 부르러 오셨대요. 그래서 죄인들과 함께 식사하시는데 그것 때문에 시험에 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서 어떤 일을 하기를 원하시는지에 대해서 바르게 알지 못하면 정말 우리가 감사해야 할 그 일이 시험거리로 다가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일들을 통해서 이런 일들을 하시는 예수님을 사람들에게 보여주심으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지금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말씀하시는데 사람들은 그것을 깨달아 알지 못하는 거예요. 보겠습니다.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이 금식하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께 와서 말하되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느니라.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기운 새 것이 낡은 그것을 당겨 헤어짐이 더하게 되느니라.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게 되리라. 오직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느니라 하시니라. 아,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거듭나지 않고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 정확하게 알지 못하면 인간은 예수님을 담아낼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담아내요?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따라가서 수많은 기적을 눈으로 보았다고 해서 그게 예수님을 아는 것이 아닌 거죠. 그래서 우리가 착각하면 안 됩니다. 착각하면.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예수님을 바르게 알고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고 어떤 일을 지금 우리 가운데서 하기를 원하시고 계시고 하고 계시는지를 바르게 이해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느냐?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 때문에 내가 시험에 들어요. 여러분, 우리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clears throat> 애굽에서 나와서 나온 하나님의 백성 어디에서 시험에 들었어요? 광야죠. 광야에서 하나님이 뭘 하기를 원하셨죠? 순종이고 광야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그 통과하게 하신 이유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전쟁을 할 때 다 도망갈까 봐서 훈련을 시킨 거잖아요. 그래서 전투 대형을 짜고 다 그렇게 하는데요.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광야로 인도하셨는데 하나님의 백성들이 광야에서 시험에 들어 다 죽어요.
어, 우리들이 지금 힘들어하거나 시험에 든 그 부분이 그 왜 시험에 들고 그런 왜 힘들어하는지를 잘 살펴봐야 돼요. 지금 예수님이 하신 일 때문에 이들이 다 지금 시험에 들고 있어요. 이십삼 절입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그의 제자들이 길을 열매 이삭을 자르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저들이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및 함께한 자들이 먹을 것이 없어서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아비아달 대제사장 때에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아멘.
그러면 예수님은 누구를 위해서 있다는 얘기를 지금 하고 계시는 거예요? 사람을 위해서. 사람을 위해서 있다는 얘기는 뭐냐면 사람을 살리는 일을 위해서 계시다는 거예요. 죽이는 일이 아니고. 어, 예수님은 죄를 사, 예수님에게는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다고 그랬어요. 권세. 그 권세는 곧 뭘 말씀하고 계시는 거냐면 메시아라고 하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계신 거예요. 예수님은 지금 계속해서 그것을 말씀하고 계시고 그것을 증명해 보이고 계셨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메시아를 메시아로서 제대로 알아보지를 못합니다. 얼마나 이 일이 답답한 일이에요. 지금도 하나님은 하나님으로서 우리 가운데 계시는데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오해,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한 오해를 통해서 하나님 때문에 우리가 뭐를 하느냐? 시험에 드는 거예요. 여러분, 권세가 있으신 하나님께서 어떤 하나님이신지, 그리고 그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기를 원하시는지에 대한 이해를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시험에 드는 것이 아니라, 그렇죠? 광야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시험될 환경이 있죠. 광야니까요.
그런데 매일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시고 반석에서 물을 내시는 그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고 그 일을 통해서 자기들이 변화, 자기들이 변하기를 요구하시는 하나님을 알았더라면 그들은 용사가 되어서 광야에서 용사가 되어서 나와서 약속의 땅을 차지했을 것입니다. 우리도 지금의 환경을 하나님 안에서 바라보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그 일들을 보므로 그 일이 그 일을 우리가 통과했을 때 하나님의 용사로 세워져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들을 받아 누리는 복된 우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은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음을 사람들에게 보여주므로 예수님이 메시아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예수님 때문에 시험이 듭니다. 예수님이 누구시며 어떤 일을 하기를 원하시는지에 대한 전혀 이해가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고 어떤 일을 하기를 원하시는지를 내 삶에서 분명히 깨달아 알고 그 예수님을 고백하고 따름으로 하나님께서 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고 찬양하는 복된 우리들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충만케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천국이 갈 때까지 우리는 성령의 가수.